미사일 발사 실험 이런 것들 때문에 중국과의 관계가 소원해지고 있는 게 지금 알려진 바죠. 그런데 중국에서요, 지금 중국 언론 환구시보가 북한과의 어떤 혈맹 관계까지 문제를 제기하는 말을 보도했다고요.
예.
소개해 주시죠.
어, 북한하고 이제 중국은 천구백육십일 년 칠월에 조·중 상호 원조 조약을 맺었거든요.
네.
거기에 보면 이 조에 만약에 어느 한쪽이 바로 침략을 당하면 자동으로 개입해서 서로 상호 도와주도록 되어 있습니다.
네. 네.
그런데 그거에 대해서 환구시보가 문제를 제기한 겁니다.
네.
왜냐하면 지금 북한이 저렇게 계속적으로 핵을 개발하는데 핵은 결국은 세계 평화를 위한 게 아니라 세계 평화를 깨는 일인데 우리가 과연 북한이 침략을 받았을 때 만약에 미국이 선제 타격을 하면 북한이 침략을 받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네. 네네.
그런데 그때 과연 개입을 할 것인가?
네.
자동으로 개입하는 거 이거 문제가 있는 거 아니냐?
네.
지금 현재 천구백육십일 년에 만들어졌기 때문에 팔십일 년에 한 번, 이십 년마다 한 번씩 갱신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팔십일 년 한 번, 이천일 년 한 번 했기 때문에 이천이십일 년까지는 유효한 겁니다.
네. 그렇죠.
그러니까 이천이십일 년 가면은 더 이상 이제 하지 말자 하는 얘기가 처음으로 나온 겁니다.
네. 자, 그러니까 지금 중국과 북한의 관계에서 혈맹 관계의 상징이라고 할 수 있는 조약이 자, 이 조, 주, 아니, 중조 또는 북중 상호 원조 조약인데 이것조차도 지금 근본적인 문제를 제기할 정도다. 그러면 굉장히 이례적인 거 아닌가요? 중국이 지금 북한에 대해서 하는 조치가?
그렇죠. 그러니까 학자들 사이에서는 과거에도 이런 것들에 대해서 문제가 있다, 이제.
네.
개혁개방 이후에는 이 과거의 사회주의 개혁경제 시절에 이런 상호 방, 방위 원조 조약은 이제 없어져야 된다는 얘기가 있었거든요.
네.
그런데 저기 환구시보라고 하는 데는 어떻게 보면 중국 공산당의 의견을 그대로 밖으로 표출하는 그곳이었는데 저런 데서 저렇게까지 나왔다는 거.
네. 네.
북한 입장에서는 지금 원래는 러시아하고도 상호 원조 조약이 있었거든요.
네.
근데 그것이 이제 러시아 된 다음에 우리가 김영삼 대통령이 구십사 년에 모스크바를 방문해가지고 이거 더 이상 하지 말라 해가지고 구십육 년에 조소 원래 상호 원조 조약이 폐기가 됐어요.
네. 네. 네네.
그러니까 유일하게 중국하고만 있었던 것도 지금 현재 폐기될 위기에 처해 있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아하. 그렇군요. 점점 더 고립되고 있는 북한의 이 위상을 저희가 추측을 해볼 수 있는 부분이 있는데, 자, 북한이요. 자, 중국에서 이렇게 나오자 또 발끈했습니다. 굉장히 이례적인 또 표현을 썼습니다. 이런 얘기를 조선중앙통신이 보도를 했습니다. 중국이 신의 없고 배, 배신적인 행동으로 국가의 전략적 이익을 거듭 침해당해온, 침해당해온 것은 결국 중국이 아니라 우리 공화국이다. 그러면서 조중 관계의 붉은 선은 우리가 아니라 중국이 난폭하게 넘어서고 있다라면서 직접적으로 중국을 언급하면서 비난을 했습니다. 이것도 굉장히 이례적이라고 지금 나오고 있는데 우리 통일부 당국자가요, 이런 얘기까지 했습니다. 그러니까 북한이 직접 중국을 언급하면서 이렇게 비난한 것은 이례적이다. 지금 중국도 이례적이지만 북한이 감히 중국을 언급하면서 저렇게 대놓고 비난한 것도 굉장히 이례적이잖아요.
그렇죠. 저게 이제 사실은 환구시보보다 하루 전에 오월 삼일 날 나온 조선중앙통신 보도거든요.
네. 네.
자기들이 직접적으로 하, 하기가 그러니까 이제 다른 사람의 이름을 빌어가지고 이렇게 한 건데, 지금까지 만약에 북한이 중국을 비난할 때는요, 중국을 직접적으로 인용을 하지 않았습니다.
네. 네.
대국이라고 한다든지 이웃국가라도 한다든지 이렇게 했어요.
네. 네.
근데 저기는 뭐라고 써놨어요? 중국의 신의없고 배신적인 행동으로 중국을 아예 콕 집었습니다.
네. 그러면서 관계의 기둥을 찍어버리는 무모한 언행이다.
이렇게 하는 게 그렇죠.
이렇게까지 얘기.
저 말 자체도 상당히 거칠죠.
거칠고요. 네.
그런데 아주 정확하게 중국을 찍어서 한 것도 아주 이례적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네.
사월 이십일일 조선중앙통신이 뭐라 그랬는가 하면요.
네.
그때 이제 바로 그 전날인가 그 환구시보에서 그 북한의 핵시설만 때릴 경우에는 우리는 개입하지 않겠다라는 사설을 써서 난리가 났었는데, 그때 북한 조선중앙통신이 뭐라 그랬는가 하면 나무 이장단의 춤을 추기가 그리도 좋은가라는 제목으로 주변국이 우리의 의지를 오판하고 경제 제재에 매달린다면 파국적 결과도 각오해야 할 것 그랬거든요.
네. 그랬죠. 그랬죠.
그때는 중국이라는 단어를 못 쓰고 주변국이라 그랬습니다.
그랬군요.
이제 뭐가 이제 갈라서는 모습이 자꾸 나오고.
뭔가 많이 틀어지기 시작한 게 아니냐. 김정곤 교수께서는 지금 아 뭔가 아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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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지금 손을 흔드셨는데 뭐가 아닌가요?
네, 아, 네, 저, 저런, 저런. 자, 우리가, 어, 박근혜 대통령이 이천십오 년도 여름에 그 천안, 그 중국의 전승 칠십 주년 행사 갔, 갔죠.
네. 네.
그때 우리 언론이 뭐라 했습니까? 이제 드디어 중국이 북한과 관계를 끊고 한국하고 이제 관계를 계속 이제 일방적으로 갈 것이다라고 그냥 대서특필했지 않습니까?
네.
근데 결과가 뭡니까? 현재 사드 때문에 중국이 우리를 좀 제재하고 있죠.
네.
그런데 얼마나 실망을 또 했습니까?
네.
마찬가지로 저거는 트럼프가 우리한테, 트럼프 대통령이 우리한테 사드 값을 내놓으라 하듯이 그냥, 그냥 이렇게 뭐랄까 이렇게 던져보는 마-, 좀 말이라고 봐야 됩니다.
아하. 던져버리는.
그러니까 중국도, 중국도 북한이 핵무기를 폐기시키기 위해서 저렇게 공갈 협박하는 것이지 실제로 저기까지 간다고 보장, 간다는, 간다는 보장은 없는 겁니다.
네. 네. 자.
그래서 저는 지금 김 선생님 말씀에 백 퍼센트 동의합니다.
네.
그래서 아까 우리 저희 하 국장도 잠깐 얘기하셨는데 그 중, 북한하고 소련 간의 그 상호 원조 조약을 파괴시킨 주인공이 권영해 국방부 장관이거든요.
네.
그걸 직접적으로 뛰었던 사람이 누군가 하면은 푸틴의 아들, 딸하고 당신의 아들하고 연애한다고 한동안 신문에 나왔던 육, 해군 제독 윤종구 주 러시아 무관입니다.
네네네. 네.
그분이 계속 뛰어갖고 그걸 파괴시켰어요.
네.
그런데 그게 이제, 그게 지금 현 정부에 와서 지금 해야 되는데, 우리 지금 주중대사에 누가 가 있습니까? 안보실장 지낸 김, 김장수 전 실장이 가, 굉장히 거물이 가 있거든요.
장수.
그러면 이천이십일 년도에 저걸 파기하도록, 그러니까 지금 그 환구시보가 얘기한 게 립 서비스가 아니라는 걸 보여주기 위해서 계속적으로 압박을 가해서 이걸 해내야만 한국 외교가 승리하는 겁니다.
아하. 그렇죠. 자, 그리고 지금 중국의 북한에 대한 압박 말고 더 큰 압박이 또 지금 미국 의회에 통과가 됐습니다. 하원 통과를 했던 내용인데, 자, 대표적인 내용이 원유 석유 제품 북한으로 수입되는 것을 봉쇄하고요. 북한의 국외 노동자 고용 금지, 북한의 선박 운항 금지, 그리고 또 북한의 온라인 상품 거래, 도박 사이트 모두 차단합니다. 자, 이렇게 되면 먹고 사는 것, 그리고 돈줄 모든 게 지금 막혀버리는 셈인데, 자, 이게요, 미국 하원을 찬성 사백십구 명 대 반대 한 명으로 통과가 압도적인 지지로 됐습니다. 이 정도면은 북한이 큰 지금 마음이 덜컹 내려앉을 정도의 강력한 지금 제재 방안이 된 거죠.
예, 지금 그 강력한 제재 방안이 될 뿐만 아니라 이게 한국하고도 지금 대선 정국하고도 맞물려 있습니다.
네.
그 두, 그 두 번째 국외 노동자 고용 금지 이런 거 있지 않습니까?
네.
이게 북한의 어떤 노동자를 고용해가지고 이걸 이용해서 북한을 돈 벌게 해주면 안 된다는 취지거든요.
네. 그렇죠. 외화벌이 못하도록 막아버리는 거잖아요.
북한의 돈줄을 막겠다는 건데 이게 지금 부, 지금 미국 측의 어떤 견해에 의하면은 이번 대선 후보 중에 북한과 어떤 그 대화를 하고 개성공단을 새로 한다.
네.
그러면요, 거기서 북한 노동자를 고용하지 못하게 돼 있어요. 지금 이 법에 따르면은.
네.
그렇다면 이게 미국과 마찰이 생기는 겁니다. 그러면 그게 그 북한 노동자를 고용해서 물건을 만들어서 미국에 수출을 못하게 되죠.
네. 네.
하게 되면 제재를 받고요. 그 다음 또 하나 좀 중요한 게요. 구십 일 내에 미국 그 트럼프 대통령이 북한을 테러 지정국으로 다시 재지정할지를 결정하도록 촉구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그 법안도 이 안에 지금 포함이 돼 있는 거죠, 지금.
이 안에 있죠. 예, 그래서 지금 이 법안이 물론 상원을 지금 또다시 통과해야 됩니다만은 우리나라 대선 정국과 맞물리고 그다음 북한에 대한 테러 지원국 지정과 지금 긴밀히 관계되어 있기 때문에 아주 중요한 법안입니다.
네. 네. 네.
사실은요.
네.
지금 이제 원유 석유 제품의 수입 봉쇄.
네.
그냥 보기만 하면 아, 지금 원유 석유 아예 못 가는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고, 북한의 국외노동자 고용금지, 그러니까 앞으로는 북한이 어떤 나라에 가서도 아예 고용이 금지되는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저거는 이제 미국 하원에서 된 거잖아요.
네.
물론 이제 앞으로 상원까지 완전히 통과돼야 사실은 또 효력을 발생하지만, 실제로 저게 제대로 된 효력을 발생하려면은 대부분의 국외 노동자가 어디 있습니까?
네.
중국하고 러시아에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중국하고 러시아의 협조가 없다면, 또 원유는 중국에서 백 퍼센트 다 들어갑니다.
네. 네네.
그러니까 이 두 나라의 협조가 없다면은 저거는 미국에서 사실은 법을 통과하더라도 그렇게 큰 북한에 타격을 줄 수 있는 건 아니다.
네.
이렇게.
네.
근데 하국장님 말씀이 그 저게 좀 그게 있는 게 안심해도 되는 게 만일 그렇게 하면은 미국이 그 해외 나라하고의 거래를 막아버립니다.
북한의, 네네. 네네.
그럼 그 국가의 그 기업이 큰 타격을 받기 때문에 미국의 저 제재 법안에 동조를 안 할 수가 없는 형태가
네. 네. 그렇죠.
근데 이제 그게 뭐냐면은
그러니까 북한과 거래하는 제삼국의 기업이나 개인들에 대한 계좌까지 모두 동결하는 내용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그게 이제 secondary 제재인데 아직은 통과가 그건 아직 지금 입법화가 안 됐습니다.
네네네. 네. 자, 지금 트럼프의 대북 이 대응책을 보면요. 하루하루 강약, 중강약, 강약, 중강약을 왔다 갔다 냉탕, 온탕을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습니다. 지금 칼빈슨호가 우리 동해상에서 훈련하는 실제 영상을 미군이 공개를 했습니다. 지금 보시는 이 화면이 미군이 공개한 칼빈슨호 훈련 장면입니다.
네. 네.
자, 지금 어, 굉장히 멋있는 장면으로 항해를 하고 있는데, 자, 저렇게 양쪽으로 벌어지면서 가고 있는 저 훈련, 지금 뭐, 어떤 훈련입니까, 저게?
멋있죠? 아, 저건 훈련 아니고요. 저건 연출입니다.
아, 연출한 건가요?
저건 드론이나 헬기 띄워놓고요. 한번 폼 잡은 거고요.
네.
훈련 저렇게 모여 있으면요.
아,
중국이 자랑하는 동풍 이십일, 북한이 이번에 만들었다고 하는 케이엔 십칠 대함미사일 쏘면 다 죽습니다.
그렇겠네요.
무조건 작전할 때는 흩어져야 됩니다.
자, 저 위에 지금 항공모함 위로 날아가고 있는 저 비행기, 물론 연출이라고 말씀하셨지만 에프 십팔 전투기.
어, F, 에프 십팔 같은 애요. 네. 네. 그래서 저거는 사진하기 위해서 저게 공보실의 요청으로 딱 모아놓은 거고요.
네.
제대로 작전하면 다 흩어져 갖고 표적을 잡, 표적을 집중을 해야 되는 거죠.
네.
근데 지금 저기 훈련에 저기 칼빈슨 항모 전단을 따로 한 미국의 이지스함도 있지만 우리의 이지스함 한 척 들어가 있고요.
네. 네. 네.
우리의 케이디엑스 원 양만춘함도 들어가 있습니다.
네. 저 밑에는 지금 물 밑에서는 또 잠수함들도 호위를 하고 있잖아요.
잠수함이 저 따라다니는 게 네 척, 다섯 척이 있을 거고요.
그렇죠. 네.
지난번 별도로 온 미시간함은 단독 작전을 하니까 어디 갔는지 모르고요. 또 하나의 이 미시간급 핵 추진 잠수함이 일본에 왔었다 그러는데 그게 사라졌거든요.
네. 네.
그것도 어디 와 있는지 모르겠어요.
자, 그리고요. 이 칼빈슨호의 동해바다 위에서의 훈련 장면 공개뿐만 아니라 미국이요. 일주일 만에 두 번의 아이씨비엠 발사 시험을 했습니다. 미니트맨 쓰리. 자, 미국 캘리포니아주의 반덴버그 공군기지에서 사월 이십육일에 발사를 이미 했었죠. 시험 발사를 했었는데 오월 삼일에 또 발사를 했습니다. 물론 북한을 향하는 방향인 태평양 쪽을 향해서 발사를 했습니다. 이게 북한까지 도달하는데 얼마 걸리지 않는 대륙간 탄도 미사일이죠.
Force Base has conducted an operational test launch of an unarmed Minuteman three missile.
이게 모두 다 북한을 향한 압박.
The test launch used an intercontinental ballistic missile and
근데 이게 우리가 저거를 믿어도 좋습니다.
네네.
missile on Minot.
저 믿는 건 반대는 안 하는데 우리가 이걸 생각하셔야 돼요.
The missile was then transported and reassembled at
핵전쟁을 염두에 둔다면은 저게
네.
Vandenberg and launched by crew members from the ninety-first Missile Wing.
날라오는데 북한 때리는데 삼십 분 걸리거든요. 발사부터. 삼십 분이면은 북한이 우리를 초토화할 수도 있는 겁니다.
This was the second test launch by Minot and Vandenberg crews this week.
따라서 저, 저게 이제 확장 억제 전략이라는 건데
The I C B M was attempted to test
네.
북한이 핵을 쓰면 삼십 분 후에 북, 미국이 쏜 미니트맨이 이북을 때리겠죠.
re-entry while traveling more than four thousand miles to a test range near the Kwajalein Atoll on
네.
근데 그 사이에 이미 우린 초토화될 수 있거든요.
Marshall Islands.
네.
따라서 대한민국에선 반드시 첫 번째 날라오는 핵미사일을 막도록 사드가 필요한
I C B M test launches verify the accuracy and reliability of the weapon system.
사드가 배치돼야 된다.
겁니다.
Battlefield.